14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큰 대제사장은 승천하신 분이라 그랬죠. 승천하신 분. 승천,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늘에 계시죠. 거기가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천국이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목표가 정확하고 분명해야 돼요. 우리 인생의 목표는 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또 여러분 3장 2장 9절을 한번 볼까요? 2장 9절. <clears throat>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그랬어요. 죽음을 맛보셨을 때 예수님의 모습, 그것은 천사보다도 못한 모습이었어요. 천사들은 죽지 않는 존재입니다. 영원히 사는 영적인 존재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천사보다도 훨씬 못한 존재가 되었는데 엄청난 죽음의 고난을 받으셨죠. 그 모습만 보면 우리가 너무 안타깝고요. 예수님의 모습이 때로는 너무 형편없고 초라해 보이고 보잘것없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예수님의 인생의 끝이 아니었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죽고 부활할 때까지는 천사보다도 못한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그분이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는 지극히 영광스럽고 존귀로 관을 쓰신 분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시냐? <clears throat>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확 변화된 모습이 베드로나 야고보와 요한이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예수님의 몸에서 막 광채가 났다 그랬어요. 그래서 같이 간 제자들이 감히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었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천국에 계실 모습인 거예요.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 지극히 영광스럽게 변화된 모습인데 <clears throat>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이 세상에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너무나 달라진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던 거지요. 여러분, 그 모습이 이제 지극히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의 모습을 잠깐 보여준 것에 불과해요. 그때는 잠깐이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지금 우리가 여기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는 승천하신 예수님, 그분은 이제 영원히 그 영광과 존귀한 모습으로 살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하시면서 모세를 거기 올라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모세, 아론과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70명의 이스라엘 장로들 시내산 위로 올라오라고 하셨어요. 그거는 출애굽기 24장쯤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70명의 이스라엘 장로들을 올라오라고 해놓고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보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이렇게 서 있는 발밑이 청옥을 깔아놓은 것 같이 이렇게 보였다 그랬고요. 그 하나님 앞에 시내산 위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이 직접 그들이 먹고 마실 수 있는 걸 주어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서 뭐를 먹고 마시고 하면서 내려왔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거기 있으라고 하고 모세만 따로 더 가까이 불러서 하나님이 모세와는 더 친밀한 교제를 누리게 하셨는데요. 나중에 모세를 두고 하나님께서 모세는 나와 대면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어떤 누구에게도 내가 이런 은혜를 베풀지 않았는데 모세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고 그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이렇게 예수님이 그 영광스럽고 존귀하고 이 관을 쓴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승천하신 예수님이라는 이 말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봐야 되는 거. 하나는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이 거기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그곳에 가면 우리도 그렇게 빛나고 아름다운 존재로 변화될 것이라는 거. 예? 그걸 이제 우리가 두 가지 봐야 되는데요. 예, 이 땅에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천국이 있을까 없을까 여전히 의심하고 안 믿는 사람도 꽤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천국이 이렇게 확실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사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다시 4장 14절로 돌아오셔서 지금 예수님은 거기 계시지만 우리는 이 땅에 있잖아요. 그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많은 어려움도 있고 또 저와 여러분은 연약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 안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 말하는 것이 우리도 흘러 떠내려갈 수 있다. 이 믿음에게서 떨어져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잘못하면 천국에 못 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안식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안식의 나라에 들어오지 마 하고 하나님이 거부하실 수 있는 사람도 있다는 거지요. 이게 첫 번째, 저와 여러분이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꽉 붙잡으라는 거였고요. 두 번째 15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너무 연약한 존재죠. 내가 이렇게 연약하다는 걸 우리가 실감할 때가 살면서 너무 많죠. 무슨 어려운 일을 만나면 해결을 못해요. 내게 힘이 없어요. 지혜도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이렇게 연약한 우리 자신을 볼 때 절망스럽고 포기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무슨 일을 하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을 모든 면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제 나중에 레위기서에 가서 우리가 더 살펴보겠지만은 대제사장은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존재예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존재예요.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이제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가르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문제가 생기면 재판을 해서 옳고 그름을 가려줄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와서 제사장과 상의를 하면 제사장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우리를 축복해주는 존재예요. 여러분, 한나가 자식이 없어서 성전에 가서 이렇게 눈물로 호소할 때 너무나 엉터리 제사장이었지만, 그죠? 엘리 제사장이 제사장 같지 않은 제사장이었고 너무나 엉터리 제사장이었지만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것도 모르고 술 취했다고 헛소리를 하는 그런 제사장이었지만 그래도 그 제사장의 한마디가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어주실 거다. 그 말 한마디가 이 한나에게 믿음으로 확 받아들여졌어요. 그리고 그날 돌아가서 바로 하나님이 태문을 열어주셔서 임신하게 해주셨죠. 예, 제사장의 그 한마디가 그렇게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 주듯이 우리가 이제 문제가 있을 때 가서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이 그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줄 수 있단 말이죠. 이런 너무나 귀한 역할을 하는 제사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 이름으로 구하라. 지금 여기 15절과 16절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 연약함을 동정해 주시는 분이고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가 없으신 분. 아무리 예수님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어도 그 가운데서 거기서 그 힘든 것 때문에 죄를 짓지 않고 끝까지 잘 이기신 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을 지켜줄 수 있고 보호해 줄 수 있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가르쳐 주시어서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이기게 해주시는 분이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
기도하러 가라는 얘기죠. 은혜를 좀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앉아 계신 곳이 은혜의 보좌예요. 은혜를 베푸시는 보좌. 그래서 여러분, 성전의 제일 안쪽에 있는 곳이 지성소죠. 그 지성소에 있는 게 뭐예요? 법궤죠. 법궤. 하나님의 <clears throat> 율법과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또 만나 항아리를 넣은 법궤가 있고, 그 위에, 법궤 위에 천사들이 다 날개를 펴서 이렇게 덮고 있는 요 자리를 하나님의 보좌라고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이 앉아 계신 곳. 그래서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이 앉아 계신 보좌를 특별히 시은소라는 말을 썼어요. 시은소. 그 시은소는 은혜를 베푸는 자리. 그래서 은혜의 보좌라는 거예요. 거기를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 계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곳까지 우리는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곳까지 갈 때 왜 우리가 가야 되느냐? 긍휼하심을 받기 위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긍휼하심을 얻는다는 얘기는요, 저와 여러분이 죄인인데 그 죄를 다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거고요. 또 저와 여러분이 살면서 생각지도 않았던 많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내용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죠? 그렇게 많은 기도의 제목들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다 와서 기도하면 우리가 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우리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이 모든 걸 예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이고 은혜를 베푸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담대히 기도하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동안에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하신 분이에요. 제자들이 감히 따라갈 수 없을 만큼 기도를 열심히 하셨어요. 밤새도록 기도한 적도 많으시고요. 새벽 일찍 미명에 일어나서 기도한 적도 많고요. 낮에도 또 들에 나가서 산에 가서 기도한 적도 많고요. 시시때때로 예수님은 정말 기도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합니까? 기도할 게 많으니까요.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와서 사람의 몸을 가지고 그분도 우리와 똑같이 삶을 살다 보니까 기도할 게 너무나 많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 여전히 기도를 안 하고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건 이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렇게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기도가 좋아서 새벽을 깨우며 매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만으로도 여러분 너무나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정신과 의사들이 있죠? 그 정신과 의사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예? 필요한 존재들이에요. 정신과 의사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환자들이 오면 들어주는 걸 제일 많이 해요. 들어주는 거. 그런데 누구든지요, 자기 속에 있는 얘기, 자기 고민거리, 자기의 문제, 이거를 좀 내놓고 시원하게 좀 말하고 싶은 대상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해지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건강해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몸을 만드실 때 참 기가 막히게 만드셨는데 우리 몸에서 땀이 나야 됩니까? 안 나야 됩니까? 나야 돼요. 이 여름에 땀 많이 흘리는 거 여러분 좀 짜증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러나 땀은 많이 흘릴수록 좋아요. 그래야 우리 몸에 노폐물이 빠져나가니까요. 땀을 안 흘리면 우리 몸이 심각한 병이 듭니다. 빠져나가야 할 노폐물이 안 빠져나가니까 심각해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소변을 배출하죠. 대변을 배출하죠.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배출을 해야 될 것, 필요 없는 것, 독이 될 걸 다 지금 빼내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런 구조로 우리 몸을 만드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땀이나 대소변 이런 것만 우리 빠져나가야 될 게 아니고요, 정신적인 면에서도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런데 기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은 다 쏟아놓는 거예요. 기도가 다 우리의 이 속에 쌓여있는 죄부터 시작해서 나쁜 생각, 불안한 생각, 두려움 생각, 염려, 걱정, 근데 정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거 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쏟아놓는 거, 이게 저와 여러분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아주 건강하게 만드는 너무나 좋은 길이에요. 다 쏟아놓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고 나면 어때요? 시원하잖아요. 그냥 내 마음을 열어서 그냥 말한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예수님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내가 너 그렇게 힘든 거 알아. 이제부터 내가 도와줄게. 내가 너 붙들어줄게 하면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앞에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죠. 아까 우리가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그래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그냥 말한 것만으로 우리가 시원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 다 듣고 다 해결해 주시는 너무나 좋으신 우리 하나님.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계신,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인데 그 앞에 우리 얼마든지 나가서 기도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5장 7절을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5장 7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자, 예수님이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소원을 아뢰었대요. 이게 딱 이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이 예수님 언제 이렇게 했는지 딱 아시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이런 모습으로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렇게 많이 기도하셨는데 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만 그랬겠어요? 그 전에도 수없이 이런 기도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심을 얻었다고 그랬죠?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수없이 많은 기도를 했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은혜를 이제 받았는데, 자, 여기 말씀한 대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봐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을 기도할 때 아버지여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 기도 응답됐나요? 안 됐나요?
예? 이 잔을 할 수만 있으면 옮겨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 응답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죠. 하나님이 안 옮겨줬어요. 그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도를 바꿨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해도 응답을 안 하실 거다, 이걸 아시니까 하나님 뜻에 맞추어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를 바꿨지요. 근데 인간적으로는 이 잔을 좀 옮겨줬으면 좋겠다는 게 예수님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 안 한 것 같지만 그 기도도 저는 응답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어떻게 응답했냐면 잔을 옮긴 건 아니지만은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잖아요. 마음의 평안함, 막 이것 때문에 막 근심하고 막 고민하고 죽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마음의 근심하고 고민하는 마음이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셨어요. 그러죠? 그리고 막 고민하고 막 힘들어가지고 막 이러던 마음이 기쁨으로 바꿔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예수님은 이제 담대하게 두려움 하나도 없이 고민 하나도 없이 그 엄청난 고난의 자리로, 그 너무나 부끄러운 이 수치스러운 자리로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럼 사람이 막 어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떤 두려운 일을 만나면 몸이 떨리죠. 그래서 발걸음이 안 떨어지죠. 그 어떻게 막 이러는데요. 어떤 사람은 그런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그냥 편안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뚜벅뚜벅 그렇게 가요. 이 차이가 굉장한 차이인데 마음이 어떠냐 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만 해도 막 근심하고 고민해서 죽을 지경이었어요. 그런데 이 기도를 세 번 마치고 났을 때는 편안해졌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거예요.
병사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막 잡아가고, 제사장이 신문하고 빌라도가 신문하고 매를 치고 이럴 때도 예수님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담대했고 평안했어요. 아무리 때리고 아무리 뭐라고 해도 여러분, 예수님이 막 힘들어가지고 나 무서워가지고 안 해, 나 좀 살려줘, 이런 거 없잖아요. 왜 그래요? 마음에 편안하니까요. 이 편안한 마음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때로는요, 하나님 내 앞에 지금 너무 큰 돌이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바위가 가로막고 있어서 내가 이제 못 가요. 이 돌 좀 치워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돌을 치워주는 게 아니고 그 돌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내가 돌을 치워달라고 그게 내 생각이었고 내가 기도하는 바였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돌은 그냥 두고 내게 힘을 주셔서 그 돌을 두려워하지 않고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 그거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죠? 내 방법으로 응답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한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은 것을 가지고 간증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 그냥 너무 습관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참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신 그 은혜를 정말 많이 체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 있다는 거, 이렇게 좋으신 예수님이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슬퍼할 것도 없고요, 낙심할 것도 없고요, 절망할 것도 없고 힘들어서 죽겠다고 그럴 거 없어요. 그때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야 돼요. 기도합시다.